도심에 있는 공원은 시민들에게 잠시나마 휴식을 줄 수 있는 공간인데요. 하지만 접근성 등을 따지지 않고 만들다 보니 백억 원을 들여 만든 공원이 시민들에게 외면받고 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군산 새만금의 비응공원. 사만 팔천구백구십삼 제곱미터의 부지에는 휴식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방조제 초입에서 새만금의 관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던 곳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개방한 새만금 비응공원은 칠십억 원의 예산이 들어갔습니다. 야외 공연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지만 접근성이 떨어지면서 이용객이 거의 없습니다.
그 비응항 지금 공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저희가 뭐 공원이 필요해서 만들었다기보다도 어, 비응항 그 군부대 부지를 매입하고 어, 리조트를 조성하기 위해서 대체 녹지를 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사실 비응항 공원을 저희가 조성한 거거든요.
해망동의 자연마당입니다. 군산시는 삼 년 전 삼십육억 원을 들여 생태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듯 휴식 공간은 잡풀만 무성합니다. 이곳 역시 이용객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수요나 활용도 등을 따지지 않고 만들고 보자는 식으로 짓다 보니 발생한 문제입니다.
어, 시내 쪽에서 시민들이 이용하기에는 사실 너무나 먼 거리에 있고, 또 공단 사람들이 이용하기에는 어, 공단에 있는 분들은 사실 공장에 출근하면은 퇴근하기 전까지는 거의 어, 밖으로 나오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예산 대비 어, 이용하는 어, 시민들 그리고 뭐 관광객들은 어, 굉장히 어, 적다.
군산시가 관리하고 있는 공원은 백이십칠 곳. 공원 운영을 위한 전기세나 시설 유지비 등 일 년이면 십일억 원의 예산이 들어갑니다. 예산 낭비라는 지적을 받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체계적인 관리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케이씨엠 뉴스 모영숙입니다.